많은 분들이 지금 걱정하시는 부분인데 CME 선물거래소 이더리움 상장을 지금 앞두고 있죠. 이미 상장했습니다. 이더리움 futures라고 나와있죠. 지금 이게 CME 그룹 트위터 아까 이제 열두 시죠. 밤 열두 시. 이월 팔 일 딱 넘어오는 열두 시에 이게 트위터가 공개가 됐는데요. 여기 보시면 킥오프 돼 있죠. 동부표준시 일요일 오후 여섯 시, 그러니까 한국 시각으로는 이월 팔 일 월요일 오전 여덟 시에 아까 출시가 되었습니다. 근데 밑에 보시면 for first trade date로 나와 있죠. 이거는 월요일 이월 팔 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뭐 아까 제가 글로서 공유드릴 때 이월 구 일 한국 시간은 이월 구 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가 될 거라는데 이미 차트가 나와서 지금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이고요. 이게 이제 계약으로는 월별 계약 금액이 이제 오십 이더리움 나와 있는 거 밑에 나와 있는데 이건 뭐 여러분들 우리가 중요한 거 아니니까 현물 거래 하시는 분들은 CME 거의 안 쓰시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기관용이니까 뭐 넘어가도록 하고 있고 지금 차트가 보이시다시피 이티에이치 원 느낌표 이렇게 돼 있죠. 오 분 봉으로 제가 좀 돌려봤는데 여덟 시부터 한국 시각으로 아침 여덟 시, 이월 팔 일 여덟 시부터 지금 차트가 그려져 가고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뭐 이월 팔 일부터라고 하는데 지금 되게 저도 처음에 헷갈렸는데 이게 뭐 되게 말이 헷갈리잖아요. 여기도 보시면요. 뭐 킥오프는 이렇게 돼 있는데 first trade date는 또 그 다음 날이고 이게 되게 예, 뭐 Sunday인지 Monday인지 네가 Monday인지 참, 어, 참 헷갈리는데 아무튼 이거 넘어가도록 하고요. 아무튼 시작했다. 차트는 그려지고 있다가 중요한 거 그거겠죠. 그리고 또 하나 이더리움 관련해서 아 저게 떨어지면 alt 지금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게 지금 걱정이잖아요. 근데 변수라는 게 지금 우리가 당장 뭐가 있을까를 좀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은 그 리플사랑 좀 약간 관련이 있어요. 에스이씨와의 지금 소송에서 리플사가 이의를 제기한 게 있어요. 에스이씨사에다가. 야, 에스이씨 너희 이더리움 증권 아니라고 했다며. 근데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을 해봐 해가지고 에프오아이에이에다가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에스이씨가 여기다가 응답을 이월 십오 일까지 지금 제출을 해야 됩니다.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고 결정한 이유를요. 그게 마침 딱 지금 이번이 오늘이 이월 팔 일이고 딱 일주일 뒤가 월요일이 이월 십오 일. 그래서 뭔가가 아, 굳이 우리가 이렇게 좀 뭔가 변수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거는 또 이거랑 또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에스이씨가 대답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밑에 기사는 제가 좀 잘라놨는데 밑에 기사는 또 어떻게 나왔냐면 에스이씨가 리플사에다 반박을 했더라면 진작에 반박을 했을 거다.
왜냐하면 이거 제출하고 일정 기간 내에 다 답변을 해야 되는데 왜 아직까지 답변을 하고 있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의 제기를 하려면 진작 답변했습니다. 근데 이월 십오일 여기에서 좀 더 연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연기를 하더라도 뭔가는 답변을 내놓고 연기를 해야 된다. 지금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이거를 일주일 뒤 이월 십오일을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곧 한국도 설날이죠. 중국도 음력 일월 일일 춘절이라고 있는데 십칠억 명이나 이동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어우, 막 상당히 많이 이동하는데 이번에는 가능하면 이동하지 말라고 정부에선 그랬지만은 그래도 지금 집계되는 바로는 십칠억 명. 그러니까 지금 춘절을 앞으로 해서, 왜냐면 땅덩어리가 워낙 크니까 전후로 해가지고 미리미리 이동하죠. 그래서 이미 이동은 할 사람이 이미 시작되었다. 그리고 삼월 초까지 있을 이제 그런 이동 기간이 있을 계획인데 이번에는 가지 말라고 막 하더라고요. 고향 안 가면은 십팔만 원 지원해준다. 월급의 세 배를 뭐 지원해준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아니나 다를까 어제 라이브 때도 밤에 했을 때 우리 저기 구독자 한 분께서 도지코인 차트 좀 봐달라고 그랬는데 이게 막 거의 꺾여 있는 거죠. 구십 도로. 그거 보고 참 한참 웃어가지고 또 일론 머스크 또 트위터 하는 거 아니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또 트위터 올렸어요. 계속 올립니다. 지금 아침 일곱 시 이십오 분에 그 Who Let the Dogs Out 그 노래 있잖아요. 그 따라하듯이 Who Let the Doge Out 이래가지고 하나 올리고 하나 더. 이거 도지코인 유튜브 영상이 몇백만 조회수 나왔던 거잖아요. 이거 뭐 교육용 비디오로 해가지고 D is for Dogecoin 이렇게 지금 해가지고 교육용 비디오. 아, 일론 머스크가 참 이게 또, 아, 괜히 또 스페이스X랑 우리가 농담 삼아서 어제 얘기했던 거 스페이스X랑 또 이거 괜히 뭐 연상케 하는 이런 <laughs> 그림. 아, 이거 참 그래. 일론 머스크가 참 이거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잖아요. 원래 그냥 만든 코인인데 재미로 만든 코인인데 일론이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니까 가격이 펌핑된 이 시장이 참 씁쓸하네요. 근데 어쩌겠습니까? 이 암호화폐 시장 지금 뭐 이루어진 것 하나도 없고 다 희망과 말로써 이루어지는 시장인데 이 자체에 돌아가는 생태계를 빨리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여기서 승리할 수 있겠죠. 조금 아쉽지만, 그런 말 하는 것 자체가 아쉽지만 아직 실생활 가려면은 저는 한 사이클 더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월 지금 지켜봐야 될 이슈가 지금 아마 이더리움 CME 선물 거래 이 부분이 좀 많이 걱정되실 거예요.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 CME 십이오이 이런 거 선물 거래가 지금 진행이 됐을 때 그 이후에 하락을 겪었기 때문에 그 하락으로 인해서 선물은 또 돈을 벌었었죠. 그것 때문에 걱정이 되실 건데 그때의 장 상황과 지금의, 지금의 장 상황을 좀 우리가 어느 정도 좀 구분해서 생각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월 팔일 이미 시작은 한 것 같습니다. 차트가 그려지고 있으니까 CME 이더리움 거래 시작했고, 그리고 좀 있으면 춘절이고, 그리고 이미 이동으로는 시작했다. 그리고 이월 십오일 리플사가 에프오아이에이 통해서 C, 에스이씨에 요청한 뭐죠? 에스이씨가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고 판별한 이유. 이것이 이, 저희 CME 이더리움 거래하고 조금 이게 좀 살짝 좀 연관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사 번 갑자기 뜬금없지만은 아직 진행 중이죠. 에이다 메리 하드포크 이게 이월 이십이일로 예정이 돼 있죠. 찰스 호스킨스가 분명히 tentatively, 그러니까 잠정적으로 이런 단어를 앞에다 썼습니다. 이쪽 바닥에서는요, 뭐든지 절대 뭐 이런 이런 뭐 확실한 반드시 뭐 이런 게 더 없죠. 원래 같은 우리가 살고 있는데도 그런 게 없는데 여기는 워낙 다 말로써 이렇게 다 조지는 데라 가지고 어 그런 게 없습니다. 자꾸 바뀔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눈치껏 잘 대응을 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브리핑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